제천시 금산면 사는 강환균. 혼자 산 지가 지금 7년째야. 7년째 독거로 사는데 저작년 12월 달에 기침이 나서 명지병원에 입원했더니 폐결핵이라 해가지고 옛날에 폐결핵을 앓았는데 폐결핵을 앓으면 폐에 흠집 자국처럼 남는데 근데 그 내가 만날 다니던 의사보다 딴 의사를 봤더니 폐결핵 입원하라는 바람에 12월 1일 날 입원해가지고 24일까지 19일 날 했는가? 재검사했는데 폐암이래. 그래가지고 청주 대학병원에 가가지고 입원했다 또 뭐 핏줄이 뭐 얇아지는 데가 있잖아요. 그걸 갖다 뭐라네? 뭐 심근경색이라나?
음,
그 수술 받고 한 달 동안 입원했다 퇴원했는데 요즘은 그래서 그 폐암이라서 요양 3기를 받았어.
음,
그래가지고 요새 요양사가 집에 와가지고 청소도 해주고 근데 혼자 사니까 그래가지고 가만히 들어앉으시면 점점 더 사람이 늘어지지 않아. 그래? 작년 그렇게까지만 해도 한 200평짜리만 농사 땅은 다 남주고 200평짜리만 내가 지었는데 병원에 갔다 와서는 못 하겠더라고.
음, 음,
그 1년 동안 가만히 지내보니까 너무 허무해. 그래서 양봉 있잖아요.
음.
그전에 양봉을 조금 먹였는데 양봉을 3통 갖다 놨어. 그래서 그것만 내가 가서 뒤다보고 그게 이제 소일거리야.
그렇지.
아들만 셋이에요. 안 식구는 7년 전에 갔고 그리고 혼자 지금 7년 동안 내가 혼자 밥 해 먹고 살아.
아,
내 나이 돼서 나이 때쯤 돼서 고등학교 나왔다면 드물어. 현재 내가 나이가 본 나이가 87세인데
음,
그 당시에 고등학교 나오면 뭐 어지간해서 취직하려면 쉬웠다고. 근데 내가 하도 영화를 좋아해가지고 영화 배우 되겠다고 서울에 가서 악극단이라 그러지.
음,
그전엔 딴따로라 그러지. 이제 악극단에 한 1년 다니다가 내가 좀 인상이 고약해가지고 악역을 맡았어. 그래서 그걸 하다가 영화사, 대진영화사인가 강대진 감독이라고 그 밑에 가서 조감독 한 2년 하다가 어떻게 돼서 또 아는 사람 만나가지고 대한국토 건설단 중앙간부 문예부장까지 했어.
음,
23살에.
음,
그래서 아, 내 나이가 한 50만 되면 시골 국회의원 정도는 아직 이렇게 들여다보고 살겠다 하는 꿈을 가졌었는데, 아, 그때 5.16이 탁 나는 거야. 근데 그걸 가서 빨리 신고를 해야 되는데 이틈마틈 하다 신고를 못했어. 혁명 밑에 불법죄 사장범이야. 그래서 서대문 형무소에 서대문 경찰서에 한 산을 붙들리 갔다가, 아, 이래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보따리 싸가지고 내려온 게 촌놈이 돼버렸어.
음,
그 촌놈이 된, 그때 내려오니까 성균관대학교 다니던 친구 형이 있는데, 아, 이놈아, 잘좀 첫바옹이라도 댕겨가지고 그거 살아야지 서울놈 되지. 네가 지금 내려오면 촌놈밖에 더 되냐. 그래가지고 쫓겨 내려왔는데, 그래가지고 그 호적이 3살 줄었다고.
음,
그래서 42년으로 됐는데, 39년생인데. 그래가지고 군대를 25살에 갔어.
음,
그래서 어떻게 제대 말년에 어떻게 알게 된 여자가 있어가지고 집에 왔는데 임신했다고 그러니 어떻게 할 수 없이 결혼했지. 근데 우리 금성면에서 최고 세 가지 전통을 깼다고.
음,
28살에 장가 갔어, 내 나이에. 못 갔다는 사람도 17살, 18살에 장가간 천지인데. 최고 노총각, 또 연애 결혼, 신혼예식, 그 세 가지 전통을 깼다고 그때 남들이 부러워했다고.
음,
휴가 나와가지고 뭐 서울에 외갓집 있어요. 가서 놀다가 보니까 어떤 미용사 뭐 보조 역할하던 사람인데 강원도 춘천 사람. 그 알게 돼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<laughs> 엮여가지고 결혼까지 해가지고 한 40년, 40몇 년 살았구나. 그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내가 반건달이 됐어. 그래가지고 뭐 화토도 치고 뭐 노래가 다 했지 뭐. 그러다 보니까 살림이 상당히 궁핍했어요. 근데 마상살림이라 하지. 맨날 이 집에 가 살았다, 또 저 집에 살았다, 뭐 남의 새방살림 왔다 갔다 하는 거. 그래 살다가 부도가 나가지고 경상도로 내려가서 경상도 영천 안동에서 7년 살다가 다시 귀환해서 농사 짓기 시작한 게
음.
한 40살, 마흔 한 대여섯 살 때부터 어떻게 수박농사를 알게 돼가지고 수박농사를 한 7,000평씩 짓어.
음,
그래가지고 남이 단 3만 원도 안 꿔줘. 돈이 없다고, 못 산다고.
그렇죠.
그런데 그 한 7,000평씩 한 10년 지니까 뭐 돈이 그냥 쎄이는 거예요. 그래서 땅도 사고 뭐도 사고 뭐 산도 사고 그런 게 한 5,000평 샀지. 자급자족으로. 그래서 살다가 마누라가 내가 먼저 죽을 때를 받는 거야. 거기 남자가 먼저 죽잖아. 그러니까 내가 먼저 죽으면 애들한테 괄세 받는다. 그 땅을 사는 걸 자기 앞으로 해달래.
음,
그래가지고 산 4,000평짜리 하나 하고 밭 1,200평, 한 700평짜리를 세 가지를 해줬어.
음, 아,
근데 죽기 전에 뭐 은행 같은 데 이런 데 거래한 건 다 정리를 했는데 그 땅은 정리를 못했어. <laughs> 죽은 다음에 그래 또 다시 내 앞으로 하는데 돈이 들었지. 애들이 삼형제인데 큰아들은 취직했어.
음,
취직해도 어떻게 돼가지고 뭐 판매원이 됐어.
네.
그래가지고 우리 하다 보니까 뭐 개업한다 그래가지고 냉장고 이런 걸 갖다 놓고 판매하려면 한 두 달 있으면 빈 가게 된대. 그럼 갖다 준 물건을 본인이 책임진대. 그 내가 집을 이제 새로 그때 지으려고 돈을 한 3천만 원 만들어 놨는데, 아, 이거 와서는 이거 못 갚으면 영창 가야 된다고 막 울고 불고 뭐 다. 그래가지고 그걸 내주고 나니까 집 질 돈이 하나도 없는 거야.
음,
그 남의 빚으로 지어가지고서는 한 7년 동안 갚았지. 그래 지금은 밭 한 떼기 팔아가지고 쓰고, 또 떨어지면 또 한 떼기 팔고, 또 애들한테 그랬어. 너들이 날 또 안 도와주면 나 이거 은행에 재피 먹더라도 난 쓰고 죽는다. 이거 내 앞으로 있으니까. 그리고 애들한테도 한 많이는 못 줬어요. 한 1억 가까이는 그냥 보태주고 나머지가 있었는데 1200평짜리 밭 하나 하고 한 700평짜리 있는 거.
그러시구나. 음, 음.
이건 내 노후 자금이다. 뭐 저들이 잘 벌어먹고 사는데 뭐 하고 싶은 게 뭐 있겠어요? 근데 애들이 실력이 없어가지고 <clears throat> 대학교를 못 보냈어. 그런데 고등학교 출신에도 연봉 뭐 한 5, 6천씩 받고 한다고.
오, 잘 됐네.
우리 안 사람도 폐결핵, 폐암으로 갔어. 그래가지고 18개월 만에 갔는데 내가 꼭 드신 밥 해줬다고. 쌀 때는 너무 공기 하나 있잖아. 그걸 딱 하면 반 공기씩 두 그릇 나와. 그래. 먹고 또 점심 또 세려주고 저녁 세려주고 그러고. 그런데 지금은 운전 안 하지만 그때는 차가 있어가지고 그 아픈 사람 들고 다니면 참 여행도 시켜주고 좋은 것도 좀 내주는데 이걸 못 해준 게 내가 지금 한이 돼. 그땐 일이 있으니까 일 안 하고 만날 봐 농사 짓는다 일하다 보니까 그걸 못 챙겼어.
맞아. 음,
근데 하루는 일하다 가니까 나 아파 병원에 좀 들여다 줘 하길래 그래 급작스레 입원 뭐 일하던 옷 그대로 명지병원 응급실에 갔더니 3일을 못 갑니다 이러더라고.
음, 그러셨구나.
그래 나 병원에 데려다 줘 이런 말이 마지막 말이야.
어, 맞아요.
그래가지고 조금
음,
곰곰이 생각하면 아, 아플 적에 내가 차 운전도 하고 차도 있고 그러는데 댕기면 좋은 데가 구경 못 시켜주고 맛있는 거 못 사준 게 조금 마음에 걸려.
음.